기독교를 기도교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발음이 비슷하죠. 기독교, 기도교. 그만큼 기도가 우리 기독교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오늘 1절에 보시면 기도에 있어서 네 가지 특징을 담은 간구, 기도, 도고, 감사, 이렇게 네 가지 기도의 특징 있는 그런 형태의 기도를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떤 분은 간구를 가리켜서 특별한 일이 있을 때 하는 기도, 또 두 번째 기도는 일반적인 상황에서 드리는 기도, 세 번째 도고는 굉장히 그 억울한 일을 만났을 때 하는 그런 기도, 마지막 감사는 축복스러운 일, 축복된 일을 내가 만났을 때 드리는 기도, 이렇게 나누기도 합니다. 하지만 사실 명확한 뜻을 구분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종교개혁자 칼빈 같은 경우는 나는 솔직하게 이야기해서 이 네 개의 기도를 나는 구분할 수 없다, 이렇게 사실 이야기했습니다. 분명한 것은 다 섞여 있는 이런 그 기도, 위급할 때 기도하다 보면 위급한 일을 기도하기도 하고, 또 억울한 일을 기도하기도 하고, 일반적인 일을 기도하기도 하는, 그래서 이 간구, 기도, 도고, 이 감사라고 하는 네 가지 뜻이 무엇인지를 명확하게 하려고 하는 것보다는 도대체 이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살펴보는 것이 더 우리에게 유익할 것 같습니다. 왜 이렇게 네 가지 형태의 기도가 필요한가? 우리가 읽었던 1장 20절에 보시면 후메내오, 알렉산더 이렇게 두 사람이 등장합니다. 이 두 사람은 에베소 교회의 거짓 지도자, 잘못된 진리를 퍼뜨려서 교회를 무너뜨리게 하는 그런 아주 위험한 일을 했던 그런 사람들입니다. 교회의 위기 앞에 서서 무너지는 교회를 붙잡기 위해서, 교회를 다시 세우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다시 2장 1절에 보시면 내가 첫째로 너희에게 권하노니, 그러니까 둘째, 셋째가 없는 것을 보면 우선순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을 이야기하는 것인데, 교회를 교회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슨 성경 공부, 뭐 제자 훈련, 무슨 전도 이런 것이 아니라 기도다라는 것을 바울이 디모데에게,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지금 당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기도는 교회를 교회되게 하는 것이죠. 무너져가는 교회를 세우고 또 무너져가는 가정을 세우고 또 지쳐 절망한 우리 개인들을 세워갈 수 있는 것이 기도의 힘이죠. 그래서 기도는 환경을 변화시키고 또 기도는 환경을 바라보는 기도자의 시각을 변화시키고 또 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이루어내는 그런 도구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기도는 기독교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기도를 설명할 때 항상 또는 쉬지 말고라고 하는 강력한 수식어가 붙을 만큼 이 기도는 우리 기독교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근데 오늘 성경은 우리를 위한 기도, 우리 교회를 위한 기도, 내 가정을 위한 기도, 또 내 자신을 위한 기도를 넘어서는 그 기도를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다시 1절 보시면 모든 사람을 위하여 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그러니까 모든 사람에는 우리 교회, 우리 가정, 내 자식을 넘어서는 그런 단어입니다. 그냥 소위 중보기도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중보기도. 그러니까 타인을 위한 기도, 나를 위한 기도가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위하여 드리는 그런 기도, 이것이 중보기도이죠. 그러고 보면 성경에는 중보기도에 대한 예가 참 많이 있습니다. 아브라함도 소돔과 고모라, 롯을 위해서 기도할 때 네 번씩이나 하나님 노하지 마십시오. 하나님 한 번만 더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네 번씩이나 그 멸망을 하나님께서 중지해 달라고, 그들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기도했습니다. 모세도 아론이 금송아지 만들어서 우상 숭배했을 때 이스라엘 200만 명의 생명을 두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사람입니다. 차라리 내 이름이 하늘나라 생명책에서 지워질지라도 저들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사무엘도 그랬습니다. 마지막 고별 설교하면서 은퇴하면서 내가 너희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을 쉬는 것, 이것을 죄라고까지 이야기하면서 나는 절대로 너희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을 멈추지 않을 것이다. 예수님도 요한복음 17장에 제자들 위해서 기도하셨고, 바울도 로마서 9장에서 골육 친척 형제를 위해서 내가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어질지라도 내가 그렇게 우리 형제 친척 골육을 위한 그런 영혼 구원의 기도를 드렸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성경에 보면 이 중보기도에 대한 예도 많이 나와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지난주에 이어서 조용한 곳에 가서 기도하고 소리내어서 기도하고 시간을 정하지 않고 어느 때라도 내가 기도하고 여러 가지 모양으로 기도할 수 있겠지만, 이 기도가 나를 위한 기도, 우리 가정, 우리 교회만을 위한 기도라면 사실 기도의 시간이 늘어가는 것만큼 나의 기도의 탐욕과 욕망도 같이 쌓여가는 겁니다. 하나님, 내 건강을 주십시오. 사업도 잘 되게 해주십시오. 내 자식도 잘 되게 해주십시오. 또 투자한 것이 크게 성공하도록 해주십시오. 다 나 자신, 나 탐욕, 내 욕심만 채워져 가는 것이죠. 그러니까 기도의 시간이 긴 것이 다 중요한 것은 아니에요. 중보기도라고 하는 것은 다른 사람을 위한 기도는 이기심이 없는 기도, 나의 욕망이 사라진 기도죠. 그래서 독일의 신학자 본회퍼는 말하기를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몸이 더럽혀지면 목욕을 해서 자기 몸을 씻어내듯이 중보기도는 기도자의 안에 도사리고 있는 탐욕과 욕망을 씻어내는 거룩한 행위다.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내 안에 있는 욕심과 그 탐욕과 내 안에 가지고 있는 욕망들을 하나씩 하나씩 걷어내가는 것이죠. 그동안에 내 자식을 위해서 기도했다면 여러분 이제는 올해는 다른 자식을 위해서도 기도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동안 우리 교회만을 위해서 기도했다면 이 기도가 중요한 것이니까 오늘 디모데에게 첫째로 권하노니 간구, 기도, 도고, 감사. 형태를 정확하게 파악할 수는 없지만 네 가지 형태의 기도를 다해서 그 어려움을 이겨내라고 말하지만, 그러나 우리 교회만을 위한 기도가 아니라 지나가다가 보이는, 겉으로 외형적이겠지만 어려워 보이는 교회, 내가 기도하고 싶은 교회가 있으면 여러분 그 교회를 위해서도 기도하는 한 해가 되셔야죠. 우리나라를 위해서 그동안 기도 많이 했다면 이제 다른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야죠. 7초에 한 명씩 죽어가는 아이들이 있는 아프리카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우리나라 6.25를 겪고 있는 것처럼 지금도 내전에 휩싸여 있는 시리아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그런 나라가, 그런 우리들이 되어야 하겠죠. 오늘 우리는 누군가의 기도 때문에 사실 여기 서 있는 것입니다. 내가 나 홀로 서 있는 것 같지만 누군가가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었기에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이 되십시오. 그러니까 중보 기도하는, 다른 이웃을 위해서, 타인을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이 되면 어느새 나도 그 사람으로부터 기도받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나는 내가 우연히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누군가의 기도로 만들어진, 기도로 여기까지 온 사람인 것을 우리가 같이 고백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내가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했지만 다른 사람이 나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을 잊었다 할지라도 로마서 8장 34절에 보시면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중보기도해 주셔요. 그러니까 올해는 기도를 길게 하는 그것이 전부가 아니라 올해의 기도의 목표는 기도를 넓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기도의 반경을 넓혀가는 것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이 기도, 그러나 모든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자, 어디까지 넓힐 것인가? 2절에 보면 정치인들이 나옵니다. 우리 교회에서는 위정자라는 말을 많이 쓰는데 위정자는 교회에서만 쓰는 말이라 그래요. 한문 성경 중국에서 우리 넘어오면서 할위 정치정입니다. 정치를 하는 사람들. 우리는 보통 정치인 이렇게 말하죠. 정치인들이 등장하죠, 여기에. 어떤 사람은 TV를 켜다가 정치인이 나오면 욕도 아깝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이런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라. 2000년 전에 주신 말씀인데 오늘날 딱 맞는 말씀 같아요. 우리 한국 사회에. 그러니까 기도하지 못할 사람이 없는 거죠. 물론 바울은 우리의 삶을 좀 평안하고 고요한 중에, 왜냐하면 그들이 정책을 입안하고 또 결정하고 판단하는 거에 따라서 우리 삶이 달라지니까 그것 때문에 기도하라고 하긴 하지만, 그러나 우리가 보면 사실 기도하지 못할 사람이 없죠. 욕만 나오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그런 사람을 위해서 그런 사람까지라도 기도하라고 합니다. 근데 사실 심지어 이 말씀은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왜냐하면 이 당시의 임금은 네로 황제였습니다. 로마가 전 세계를 다스리던 그럴 때 네로 황제는 정말 답이 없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자기 어머니와 자기 아내를 죽인 사람입니다. 어느 정도냐면 자기가 문학 대회를 만들어요. 그리고 그 문학대회에 자기가 출전을 해요. 자기 이름을 딴 문학대회인데, 그리고 심사위원들에게 자기 얼굴 가면을 쓰고 심사를 하게 해요. 1등을 누구 줄까요? 자기가 1등이에요.
참 이상한 사람이죠. 웅변대회를 만들어요. 웅변대회. 자기 이름을 딴 네로배 웅변대회. 자기도 출전해요. 심사위원들은 자기 얼굴 가면을 쓰고 심사를 해요. 누가 1등 할까요? 자기가 1등 하죠. 전차, 이 트랙을 도는 말을 타고 그 대회를 열어요. 또 누가 1등해요? 자기가 1등해요. 정말 말도 안 되는 사람이에요. 상식이 통하지 않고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는 그런 사람이에요. 네오폴리스라고 그 로마의 신도시를 만들기 위해서 그 지역에 이주가 늦어지니까 불을 다 질러버려요, 이 사람이. 그래서 그 세 개의 지구는 완전히 다 불타서 정말 엄청난 사람들이 죽었어요. 이게 어떻게 어떻게 소문이 퍼져가지고 혹시나 이것이 네로가 이 왕이 하는 것은 아닐까, 이런 생각이, 이런 이제 이야기가 돌면서 갑자기 그리스도인들에게 크리스천들이 이 방화의 주범이라고 그들을 뒤집어 씌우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기 시작하고 순교의 제물로 삼은 사람이에요. 동물의 가죽을 벗겨 사람에게 씌우고 그리고 나서 그 며칠 굶주린 맹수 앞에 내어놓았어요. 사정없이 물어뜯죠. 봐주지 않죠, 사정을. 마침내 다 수많은 사람들이 그 경기장에서 사람들의 구경거리가 되면서 죽어갔어요. 네, 바로 그런 네로 황제를 위해서도 오늘 기도하라고 오늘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중보기도는 이 범위가 어디까지인지 가늠할 수 없을 만큼 그냥 단순히 타인을 위한 기도가 아니에요. 오늘의 메시지는 내가 기도하지 못할 그 사람을 위해서 그 사람까지 기도하는 것, 이것이 오늘 우리가 붙잡아야 할 말씀이에요. 저는 올해 여러분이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제가 누구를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 그렇게 물어보셔야 돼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제가 무슨 제목을 놓고 기도하기를 원하십니까? 그거부터 물어보셔야 돼요. 그거 없는 기도는 나의 욕망 또는 중보 기도를 할지라도 어느 정도 내가 어느 정도 허용하는 한 가지의 그 대상과 그 사건만 놓고 기도하는 것이지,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고서는 이렇게 네로라고 하는 이런 사람들, 지금 우리 주변에도 네로와 같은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사람을 위해서 우리는 아마 절대로 기도하지 못할 거예요. 그러니까 물어보셔야 돼요. 하나님, 내가 누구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을 하나님 기뻐하십니까? 내가 오늘 누구를 위해서 기도할까요? 여러분 물어보셔야 돼요.
내가 절대로 기도할 수 없는, 용서할 수 없는, 내 입에도 올리기 싫은 그 사람을 하나님이 생각나게 하시면 그 사람을 놓고 기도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고 여기에 능력이, 진짜 능력이 여기에 나타나는 것이죠. 죽은 사람이 살아나는 게 능력이 아니라 용서하지 못할 사람을 내가 용서할 때 나타나는 하나님의 능력이 더 큰 능력인 거예요. 내가 절대로 용서할 수 없는 남편, 내가 절대로 그냥 넘어갈 수 없는 정말 몸서리치는 우리 가정을 이렇게 힘들게 했던 사업 파트너, 배신하고 혼자 나의 그런 재물에 손해를 엄청나게 끼쳤던 그런 사람들, 아, 저렇게밖에 정치하지 못하나라고 생각했던 정말 네로 같은 그런 사람들, 하나님이 생각나게 해주시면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기도를 길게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기도는 넓게 해야 돼요. 넓게. 단순히 중보 기도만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중보 기도를 넘어서는 내가 기도하지 못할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 내가 도저히 용납하지 못할 그 사람을 위해서 내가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것. 이것이 진짜 기도예요. 오늘 바울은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우리들에게 지금 이 순간 저와 여러분에게 이 무거운 메시지를 던지고 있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 기도하지 못하는 그런 대상, 기도할 수 없었던 그 사람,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어떤 나라, 어떤 문제, 그런 것에 대해서 고민해 보셨나요? 그냥 기도해야지 그러면 그냥 평소에 하던 대로 그렇게 기도하시진 않으셨나요? 올해의 기도의 목표는 길게가 아닙니다. 기억하십시오. 넓게입니다. 넓게. 지난주의 말씀이 내가 기도의 훈련을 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그런 기도. 그리고 오늘의 말씀은 이제는 타인을 향해서, 이 세상 사람을 향해서, 그것도 내가 도저히 넘지 못할, 내가 꽁꽁 내 이 사유에 어디 주변에 갖다 놓고 끌어내지 않았던 그런 사람들, 정말 그 철의 장막에 넣어놓고 이름 글자 한 글자도 내 입에 내기 싫었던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올해의 우리의 기도의 목표예요. 그러니까 길게 하려고 하지 말고 넓게, 기도를 넓게, 심지어 내가 도저히 허락할 수 없는 그 자리까지 기도하는 것이, 이것이 오늘 우리의 기도의 목표인 것입니다. 한 사람의 영적인 그런 수준을 알려면 그 사람의 기도를 보면 알아요.
기도를 잘한다고 하는 이런 오래 기도하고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기도의 내용을 보면 그 사람의 영적인 수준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적 상태를 파악하는 것은 그 사람의 기도의 내용을 조목조목 정리해 보면 아무리 그 사람이 말을 번지르하게 하고 길게 하고 정기적으로 기도한다 할지라도 그의 기도의 내용을 파악해 보면 그 사람의 영적인 수준이 나오는 거예요. 아직 어린아이 수준인지 정말 성숙한 수준에 도달했는지, 그리고 거의 완벽한 수준에 도달했는지 우리가 바라볼 수 있는 거예요. 한 교회의 그 교회의 수준을 알려면 그 교회의 공동 기도 제목을 보면 알아요. 혹시 이런 기도 제목이 우리가 있었을 수도 있겠죠. 1. 성전 건축, 2, 3, 이렇게 해서. 자, 그런데 그런 모든 것이 우리 교회 안에 머물러 있다면 이것이 우리 교회 수준인 거예요. 개교회, 그리고 개인의 그 협소함을 벗어나는 게 하나님의 명령인 거예요. 우리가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책임인 거예요. 기도자의 결단이 되어야 하는 거예요. 오늘 이 순간에 내가 기도하지 못할 그 사람, 내가 도저히 용납하지 못할 그 사람을 위해서 결단하는 그런 시간이 되셔야 돼요. 그리고 나의 기도를 늘 점검해 보셔야 돼요. 기도가 중요한 것이지만 간구, 기도, 도고, 감사 이렇게 네 가지 특징을 띌 만큼 아주 대단한 것이지만, 그러나 그 기도가 과연 나의 울타리를 지금 벗어나서 타인을 향하고 있는지, 아니 그냥 단순한 타인이 아닌 원수를 향해서 용납하지 못할 사람을 위해서, 네로 같은 사람을 위해서도 지금 나의 기도가 드려지고 있는지 우리 인생의 폭을 점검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랬습니다. 그리하면 네가 구하지 아니한, 그 전에 보면 먹을 것, 마실 것, 입을 것, 이 모든 것을 너에게 줄 거야. 그러니까 기도의 이 폭, 기도의 범위를 여러분 넓혀 가시다 보면 생각지 않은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그 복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 은혜가, 이 간증이 올 한 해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